아, 여기 한번 소개할까?
grounds?
여기 한번? 유튜브로? 내가 예전에 한번 소개한 적 있어. 이 신발이 멋있는 거로 유명하다고. 구름이 신발 같은.
어,
한번 보여줄게. 야, 예전 오프화이트 매장 같이 돼 있지 않냐, 밑에?
어, 살짝?
그치? 미용실 옆에 있고. 아, 일본에서 진짜 핫해. 젊은 사람들한테. 이런 느낌.
야,
굽이 봤지?
키 작은 사람들이 존나 좋아할 것 같은데.
그치, 이런 느낌이고. 이런 게 약간 시그니처야.
이런 거 귀여운데, 이빨 모양 뭐야, 이게?
이런 느낌이. 약간 베이퍼맥스 느낌으로 보면 되고. 일본에서 엄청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신발.
심각하다.
그래서 매장까지 냈으니까.
음, 최고네.
하라주쿠에다. 아, 멋있잖아, 신발이.
뭐냐?
이런 느낌. 그리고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해 보시는 것처럼. 금액은 한 3만, 한 30만원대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게 아마 30 중반 정도 할 거야.
빡세다. 아까 말한 거. 정가가 30 중반이야.
정가가 30 중반 정도 생각하면 30에서 40 왔다 갔다.
빡세네.
이런 디자인. 근데 확실히 젊은 여자들한테 엄청 인기가 좋아. 아, 이런 거 좀 오버고, 방금 보여줬던 거.